出雲が刀を作る理由を。
그러니까 이게 붕괴 시리즈 팬 서비스인 동시에 신규 유저들한테도 딱히 불쾌하지 않은 영상이에요. 뭐냐면 이 PV 자체가 떡밥 덩어리예요. 떡밥 덩어리에 정보 덩어리인데 붕괴 서드를 알아야 하나요? 당신이 지금 극장에 있다면 이 요약본을 반드시 봐야 한다. 이런 거 아니야. 그냥 안 보셔도 돼요. 그냥 붕괴 서드 그냥 전혀 몰라도 돼. 그래서 붕괴 서드 세계관을 아시는 분들은 더더 재밌고 모르시고 모르고 보시는 분들도 그냥 재밌는 그런 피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영상이 왜 지금 사람들 붕괴 서드 유저한테 난리가 났는지 시작부터 나옵니다.
出雲が刀を作る。
여기서 이미 터지는 거죠. 왜냐? 이거는 기독교 믿는 분들 있죠. 기독교 믿는 분들이 어떤 이런 영상을 본다 하세요. 근데 시작하자마자 예수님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 충격이에요 지금. 이제 케빈이라는 캐릭터죠. 붕괴 서드 스토리 전체를 관통한 인물이에요. 케빈 카스라는. 그러니까 붕괴 서드 주인공들 있죠. 주인공들조차도 스토리 전체를 관통하진 않아. 스토리의 절반 정도를 관통할 뿐이죠. 하지만 케빈은 붕괴 서드의 시작이며 끝인 존재거든요. 그리고 케빈이라고 하면은 익숙히 아시겠지만 레이시오의 모티브이기도 하며, 자, 어디서 많이 보셨죠? 우리 개척자가 들고 다니는 그 랜스와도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거 샤마시의 대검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전설의 칼이죠. 붕괴 시리즈에서. 이게 이제 불척자가 보존의 힘 각성하고 쿠리한테 랜스 겨누는 그 구도 굉장히 근본 있는 패러디거든요. 그래서 개척자가 약간 케빈 같은 존재가 아니냐라는 그런 추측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모르고 보셔도 특별히 상관없는, 붕괴 서드 유저분들은 더 좋고, 아무튼 그런 캐릭터의 성우가 이 피비를 녹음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붕괴 서드 유저들이 미치는 거죠. 근데 성우만 똑같을 뿐 아닌가요? 아니야. 호요버스에서는 성우 똑같으면 끝난 거예요. 거기 이제 스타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성우를 고를 때 그냥 안 골라. 절대 그냥 고르지 않아, 성우를. 여기서 호요버스가 캐스팅하는 성우의 의미는 다른 의미야. 내가 성우인데 일반적인 어떤 게임이랑 그냥 계약을 해. 그러면 그냥 해주고 끝이야. 하지만 호요버스랑 계약할 때는 의미가 달라요. 약간 뭐랄까요? 공무원 같은 걸까요? 좀 더 딥한 거죠. 그래서 이번에 실제로 한국에서는 최초로 스타 시스템, 그러니까 평행우주의 캐릭터 있죠. 라이덴 메이, 라이덴 쇼군, 그리고 아케론, 이 세 명이 스타 시스템이 적용된 캐릭터거든요. 라이덴 계열 캐릭터들이 각각의 게임에 다 다르게 나오잖아. 근데 비슷하게 나오잖아. 맥락은. 생긴 거나 하는 짓이나 설정은 비슷하죠. 근데 이번에 최초로 한국 성우 중에서는 최초로 박지훈 성우님이 스타 시스템 적용을 받으셔가지고 그래서 아케론 연기하셨죠. 즉 호요버스는 이 스타 시스템 캐릭터를 활용할 때 같은 성우를 씁니다. 무슨 말이냐? 케빈에 대응하는 캐릭터가 이 스타레일 안에도 존재할 가능성이 처음으로 암시가 되는 거죠. 굉장히 소름 돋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백발귀라는 캐릭터로 나왔는데 이게 케빈 성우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PV 자체는 이즈모라는 행성과 타카마가라라는 행성에 대한 이야기인데, 붕괴 서드 요소가 많이 나오지만 관련은 없어요. 그냥 독자적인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이제 아케론이 살았나봐요. 이즈모라는 나라에. 여기서 칠만 삼십삼 자루의 검이라고 나왔는데 이게 아마 사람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약간 사람으로 비유를 한 거죠. 전사, 누구의 검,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타카마 가라라는 악귀들이 사는 세계에서 그 팔백만의 악귀가 미친 듯이 이즈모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이즈모 행성 사람들이 호혜하면서 열심히 싸우죠. 그래서 칠만 삼십삼 명의 전사들이 전사했다는 것 같죠. 그리고 열두 명의 호세 조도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것 역시 검이 사람을 뜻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열두 명의 강력한 전사들이 태어났다는 의미 같죠. 마코토. 마코토는 그냥 이름부터가 사실 굉장히 의미가 있죠. 라이덴 쇼군의 라이덴 마코토가 있었죠. 라이덴 마코토, 라이덴 A. 그러니까 지금 이제 호세조도라고 나오는 것들은 열두 가지의 힘이에요. 열두 가지의 엄청난 힘. 그러니까 율자라는 존재가 있죠. 붕괴 서드에. 이런 열두 가지의 힘이 존재하는데 그걸 사용할 수 있는 존재를 율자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허수의 나무 설정을 보시면은 허수의 나무를 이루는 줄기 하나, 그러니까 모든 평행세계의 문명들 있잖아. 근데 그 문명들이 붕괴의 그 시련을 받잖아요. 근데 붕괴의 시련을 받는 문명에는 규칙성이 있어요. 뭐냐? 일 번 웨이브부터 십이 번 웨이브까지 와. 첫 번째 이치의 율자, 이치의 율자라는 이치의 힘이 이 문명을 공격해요. 그리고 두 번째 빅 웨이브는 공간의 힘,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이즈모도 마찬가지로 그 웨이브를 지금 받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 웨이브는 붕괴 서드랑 관련 없습니다. 붕괴 서드에도 적용되는 설정이고 그냥 문명이라면 어디든 적용되는 설정이에요. 마치 농경사회가 누군가 개발한 게 아니라 그냥 인간이 모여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농경사회가 생기고 청동기 사회가 생기고 이렇게 발전해 나가듯이 이 일 웨이브부터 십이 웨이브는 그냥 문명이, 인류 문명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과정이에요. 붕괴 서드 뺏긴 게 아니야. 그래서 이 츠무가리 노카미라는 괴물의 힘으로부터 얻은 것 같죠. 실제로 붕괴 서드에서도 율자 잡아가지고 그 힘 뺏어다 쓰거든요. 그래서 그 마코토의 힘을 얻은 것 같아요. 이거는 어디서 많이 보셨죠? 공간의 율자의 힘이죠. 공간을 다루는, 공간과 허수 좌표를 조작하는 능력, 허수 세계와 실제 실수 세계를 넘나드는 능력이기 때문에 아마 그 개념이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막 공간 같은 거 여는 게 여기 좌표 부분을 이제 허수로 전환시켜가지고 허수 세계를 열어가지고 이제 공간이 열리는 약간 그런 개념인가 봐. 근데 정말 흥미로운 게 텐! 이게 이제 일본어에서는 공간을 뜻, 뜻한다고 하는데 텐이 마침 천자죠? 근데 흥미로운 게 원신의 천리가 공간 율자 힘을 쓰거든요. 수상할 정도로 이펙트가 똑같아요. 이것도 떡밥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메이. 대놓고 그냥 붕괴 서드 주인공 이름이죠. 아케론 스타 시스템이 붕괴 서드에서는 라이덴 메이입니다. 원신에서는 라이덴 A고, 그리고 이제 스타레일에서 아케론인데 대놓고 메이라는 이름이 나오죠. 번개의 힘입니다. 사실 여기부터는 좀 짜쳐. 여기부터는 그냥 원소예요, 원소. 근데 강력해. 그리고 네 번째 아라시에, 이건 바람의 율자죠. 바람의 힘입니다. 정말 바람처럼 몰아칩니다. 그리고 바람처럼 빠르게 사라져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얼음의 율자. 얼음 유성의 율자인가요? 이건 이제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붕괴 서드에서는 이런 모습으로 나오죠. 얼음의 율자. 근데 수상하게 뭔가 닮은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때 당시에 그래서 야릴로 때 붕괴 서드 유저들이 난리가 났었죠. 쿠쿠리아랑 너무 똑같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때 당시 얼음의 율자가 다섯 번째고, 그리고 여섯 번째는 죽음의 율자. 붕괴 서드에서는 실질적인 비중은 없었고요. 그리고 화염의 율자, 그리고 팔 번이 의식의 율자, 정신 공격하는 능력, 능력이죠. 이 시즈에 이거 이제 구 번이 바위, 중력, 그리고 십 번이 천인의 율자, 다수를 조종하는 율자였죠. 십일 번 제약의 율자, 대망의 오토 아포칼립스죠. 오토 아포칼립스가 사용했던 율자의 힘이고 속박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냥 강력한 힘을 제한하는 능력.
十二札。
아 미안 미안. 왜 자꾸 밀리는 거지 근데? 레츠, 불, 카쿠, 의식, 바위, 이시즈에 이거야?
列、角、礎、
씨 존나 헷갈린데? 천인, 이게 제약,
線、食。
침식, 이게 침식이죠. 그죠? 아우 힘들어 씨. 침식 말고도 침식하는 능력. 근데 사실 삼 번부터는 율자들 비중이 확 떨어져가지고 내가 볼 땐 침식의 율자가 아니라 그냥 관전의 율자. 얘는 그냥 희생당했어. 그래서 암튼 붕괴 서드랑은 별개로 이 이즈모라는 나라의 열두 명의 강력한 힘을 가진 전사들이 힘을 모아서 마구마구 개척을 했다는 것 같죠. 괴물들을 못 지르고. 근데 잔넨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そし て最後には
갑자기 다 부셔졌죠. 그래서 열두 명을 갈아가지고 다시 둘로 만들었다. 근데 여기도 굉장히 소름 돋는 장면이죠. 붕괴 서드 하신 분들은. 하시마리 시작. 기원이죠. 기원. 기원의 힘이 붕괴 서드에서도 언급이 되는데 기원의 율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終わり。
최종 보스 종원의 율자죠. 붕괴 서드 최종 보스입니다. 잠깐만, 칠만 삼십삼에다가 삼십삼에 사십칠 빼면 얼마야? 열네 개네? 딱 맞네. 기원, 종원까지 해서 열네 개죠. 그리고 결국엔 이즈모의 인간들도 괴물한테 저항하다가 스스로도 괴물이 되는, 이것도 붕괴 서드랑 맥락이 좀 비슷한데 붕괴 서드에서도 결국 이렇게 해결하려다가 그렇게 됐죠. 최종 보스와도 관련이 깊은. 여기서 떡밥이 나오죠. 그 악귀들이 사는 타카마가라도 한때는 이즈모처럼 좋은 곳이었다. 그러니까 걔네들도 사실은 인간이었던, 참 흥미롭죠. 이것도 붕괴 서드에서 구문명을 뜻하는 건지는 몰라요. 근데 아무튼 간에 똑같이 그 열두 웨이브를 경험한 세계가 존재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열두 번의 웨이브를 경험한 세계가 괴물이 되어서 현문명을 공격하는, 이즈모를 공격하는. 근데 이거 지구랑 달로 치면 딱 맞는데? 왜냐면 구문명이 싹 다 달에다 저장하고 나중에 이제 내려오잖아. 그러니까 이게 타카마가라가 달이고 이즈모가 지구라고 보면 붕괴 서드랑 딱 맞아 떨어지네요. 그래서 보통 이 열두 웨이브를 경험하는 문명들은 다 이 꼬라지가 납니다. 붕괴 서드 세계는 비비고 비비고 또 비벼가지고 마치 오버워치 마지막에 화물 진짜 한 십 분 넘게 비벼가지고 마치 역전하는 그런 그림이었지만 보통은 이렇게 처참하게 멸망하게 되죠. 왜냐 너무나도 강력하기 때문에. 솔직히 그러니까 십이 번까지는 그렇다 치거든? 십이 번까지도 어떻게 비벼 버틸 수 있어. 근데 이 뒤에가 너무 뇌절이야. 엘든링 엘데 짐승급 뇌절이에요, 십사 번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맞아. 어. 여기서도 인간의 율자를 뜻하는 건 아니고 마지막 검 인간, 그 마지막 하나 남은 전사 아케론을 말하는 것 같죠. 그래서 이제 다 죽고 아케론만 남은 거야.
이 마지막 남은 자신이 공허의 에이언즈를 향해 일격을 날리는, 그리고 어떻게 되는지는 불보듯 뻔하겠죠. 에이언즈는 너무나도 강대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보면 아케론의 인생, 아케론의 과거고, 붕괴 서드까지 아시는 분들은 아, 여기 붕괴 시리즈 맞긴 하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피브이죠. 개인적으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게 이런 게 좋아. 전장 유저들도 만족할 수 있고 그렇다고 신작 유저들이 소외받지도 않는 정말 좋은 피브이입니다.
그럼 붕괴 세계관에서 붕괴도 저기 공허처럼 하나의 에이언즈가 아닐까?
글쎄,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 아케론 진짜 감동이다.